밥 먹자.
어, 그래. 오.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계란말이네.
오. 좋은데?
좋아.
어.
밥 먹자. 배고프다.
그래.
시금치.
오, 반찬 선택 좋고.
자, 표고버섯.
아하, oh my god.
<laughs> 깻잎.
안 돼.
자, 쌈채소.
아하.
다음 파프리카.
거기서 그만둬.
싫은데.
아.
<laughs> 버섯.
아하하, 버섯 끝났네.
달걀.
오, 계란.
우리 아들 좋아하는 햄.
오호, 아싸.
역시 만만한 건 시금치죠? 시금치를 손질해 줍니다. 요즘 시금치가 가격도 저렴하고 상태도 엄청 좋더라고요. 우리 애들 그나마 잘 먹는 게 시금치. 맞지?
어, 당근이지.
<laughs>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준비한 시금치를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물렁거리니까 조금만 데쳐주면 됩니다. 자, 물기 꽉 짠 시금치에 양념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진 마늘 조금 넣고 후추 샥샥 뿌리고 맛술 약간 그리고 간장까지. 마무리는 참기름. 통깨가 있으면 통깨도 넣어주세요. 조물조물 맛있게 무쳐줍니다. 성진아, 엄마 간 볼래?
응? 어, 그래. 아. 음.
어때?
오, 맛있네.
맛있어?
음.
오케이. 우리 아들이 싫어하는 버섯.
아.
하지만 나는 우야든동 먹이고 싶은 버섯. 버섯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섯만 볶으면 섭섭하니까 양파도 총총총총.
자, 맛있게 볶아볼까요? 기름 넉넉하게 둘러주고 버섯부터 준비한 야채도 센 불에 볶아야 맛있습니다. 간장, 참기름, 마늘, 쪽파를 뿌리고 후추도 샤샤샤샤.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내세요. 야채가 너무 숨죽기 전에 불을 꺼주세요. 엄마 깻잎을 다듬을 테니 마늘을 좀 빻아주렴.
오케이.
<laughs> 할 줄 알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이거 딱 누르고 해봐.
오케이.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응, 됐어. 됐다고.
아, 어,
<laughs> 고마워. 자, 양념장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듬뿍, 액젓, 그리고 맛술, 올리고당, 참기름, 간장 약간, 고춧가루. 저는 다진 쪽파를 조금 넣겠습니다. 통깨 있으면 넣어주세요. 좋았어. 자, 이제 맛있게 양념을 올려주면 됩니다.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할 때까지 만들 겁니다. <laughs> 한 장씩 하지 마시고 두세 장 정도 해주시면 알아서 양념이 스며들어요. 아들아, 엄마는 야채를 준비할 테니까 <laughs> 계란을 깨도록.
어? 나 계란 깰 줄 모르는데.
요렇게. 이렇게 해서 쉽잖아. 이렇게. 앞으로 많이 시킬 거야.
아, 그래?
빨리 깨봐. 옳지. 옳지. 잘하네. 그렇지. 오, good.
어, 어,
다 깨.
음.
어렵지 않지?
어.
응, 괜찮아.
어.
네가 치울 거니까.
아.
<laughs>
음.
내가 너무 귀하게 키웠군. <laughs> 자주 해봐야 돼.
오, 이건 잘 까졌다.
오, 대신 계란말이에 내가 햄을 넣어주겠다.
오.
햄을 하사하노라.
하하. 게이드.
옳지 옳지 잘하네.
오케이. 다 깠다.
기다려봐.
음.
이제 저어줄 거야. 손 씻고 와.
어.
야채 집어넣고
야채 집어넣고
후추 팍팍팍팍.
후추를 팍팍.
그리고 소금.
소금을 소금 소금.
그렇지, 소금 소금. <laughs> 잘하는구만. 요거 저어줘.
오.
응.
저?
응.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
흘려도 돼. 자, 응, 자.
그래?
터프하게 저어보세요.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를. 도마게 잘라주세요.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한 닭가슴살 구이도 만들어 볼게요.
엄마 아빠 잘 먹겠습니다.
엄마 아빠 잘 먹겠습니다.
그래. 빨리 먹어.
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어.
이 젓가락 왜 이렇게 뚱뚱해?
<laughs> 그 인테리어용이야. <laughs> 뚱뚱하게 왜 젓가락질을 하기 힘들어?
완전 힘들어.
<laughs> 완전 힘들어.